달짝지근한 냄새로 가던 발걸음을 붙잡는 길거리 음식들. 그런데 현금만 된다는 말에 망연자실한 채 뒤돌아선 경험 다들 한 번씩은 있으시죠? 이는 우리나라도 현금 없는 사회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현금 없는 사회란 무엇일까요? 이천십팔 년 삼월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십칠 년 지급수단 이용 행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내 현금 사용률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사용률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처럼 카드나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가 돈을 대신하면서 현금화폐 대신 전자지급수단이 널리 사용되는 사회를 현금 없는 사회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것의 일환으로 동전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한국은행은 이천십칠 년 결제 시 편의를 높이고 화폐와 동전의 제조 및 관리에 드는 비용 감소를 위해 동전 없는 사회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가게에서 거스름돈으로 줘야 할 잔돈을 선불카드에 충전해주고 나중에 쓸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동전 없는 사회 사업을 시작하게 된 이유에는 돈의 가치보다 돈을 만드는 돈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점이 있습니다. 금속으로 만들다 보니 십 원 동전 하나를 만드는데 이십 원 정도가 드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해 백칠십삼억 원어치의 동전을 만드는데 이백사십일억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동전 없는 사회가 도래하면 이러한 비용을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동전 없는 사회를 통해 현금 없는 사회를 향해 가는 우리나라. 그렇다면 현금 없는 사회의 장점을 살펴볼까요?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전자지급수단이 현금보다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인데요. 현금을 인출할 필요도, 거스름돈을 챙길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금 없는 사회가 도래하면 지폐 발행에 드는 비용과 에이티엠기 사용료, 현금 운반 비용과 같이 소비자와 기업이 현금 사용에 지불하는 비용 등 사회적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현금 거래 증가로 거래의 투명성이 증가하면서 뇌물과 같은 불법 자금 거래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금 없는 사회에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장점 중 하나인 투명성은 반대로 단점이 되기도 하는데요. 추적이 가능한 비현금 거래의 특성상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금융 소외계층이 소비에서 배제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령층의 경우 상대적으로 디지털 기기를 잘 다루지 못하기 때문에 전자지급수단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없는 빈곤층이 소외될 것을 우려하여 현금 없는 사회를 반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현금 없는 사회로의 움직임이 보이는 현재, 우리는 사생활 침해, 기술 낙오자 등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대체 지급수단과 금융 포용의 문제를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